함수 fx에 대해서 fx가 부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고 f1은 1일 때 f0의 값을 구해라. 지금 0 집어넣으면 뭐 적분해야 되는데 이상한 애가 나올 것 같고, 일단 미분을 합시다. f'x를 설명하는 게 더 낫죠? 왜냐면은 그냥 적분하면 되겠네. Fx는 얘 지금 부정적분하면은 뭔 거야? 2분의 1 x의 제곱. 그다음 여기는 더하기 1이 돼서 얘랑 곱해지는 거죠. 그거를 내가 여러 개를 지금 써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6분의 1을 그냥 바로 쓰지 말고 그냥 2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쓸게요. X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얘는 뭔 거야? 3 곱하기 4분의 1에 x의 4제곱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진행되는 겁니다. 마지막에 10 곱하기 뭔 거야? 11의 뭐 1의 x의 11제곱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더하기 뭐가 붙어야 돼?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되겠죠. 자, 일단 f1이 1이다. 그때 f0의 값을 구하라. f0이라는 결국 적분상수를 구하라는 말이랑 똑같은 거고, 일단 f1이 1이라는 걸로 c를 구해줘야 돼. 그럼 f1을 내가 표현을 해보면은 일단 2분의 1을 쓸게. 더하기 계수들의 합인 거잖아. 그냥 더하기 3 곱하기 4분의 1 더하기 이렇게 가는 거죠. 마지막에 10 곱하기 11분의 1이 됐고, 우리가 시그마를 배웠기 때문에 요거 계산이 됩니다. 자, 내가 여기다가 1 곱하기를 그냥 같이 쓸게요. 지금 흐름이 1 곱하기 2, 2 곱하기 3, 3 곱하기 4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자, 그럼 요런 거는 일반항을 먼저 찾아서 부분분수로 표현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합이 뭔가 이렇게 상수가 됩니다. 자, 일반항을 써줄게. 내가 여러 개 갈 거니까. 수열이죠, 수열. 자, K번째에 뭐가 있을지 생각을 해보자. 첫 번째에 1이고, 두 번째 항에서는 2가 처음 시작이고, 세 번째는 3이니까 K번째는 뭐겠어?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뭐가 되는 거야? 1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자, 이걸 내가 부분분수로 찢어볼게요. 자, 두 개 곱해져 있고 1. 자, 빼면 몇인 거야? 1이죠. 그러면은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이거 우리 수원 시간에 했습니다. 자, 그럼 얘가 어떻게 표현되는 거냐면 일단 시그마로 표현해 주자면은 시그마. 자, K는 1부터 몇 개를 더하는 거야? 1부터 10이니까 10개를 더하고 있고, 일반항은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거지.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얘는 우리 했죠? 이렇게 공차가 1이고 이 숫자 차이도 지금 몇이 나고 있는 거야? 1이 나고 있으면은 맨 첫 번째 거랑 맨 마지막 것만 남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제일 작은 거랑 제일 큰 거 두 개 남을 겁니다. 그게 아직 안 되면은 그냥 갖다 넣으면서 계속 공부하세요. 1 마이너스 2분의 1이 첫 번째 항이고, 두 번째 항 2 집어넣어야 되는 거잖아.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될 거고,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되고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마지막에 뭔 거야? 10분의 1 마이너스 11분의 1이겠죠. 그럼 이렇게 다 상쇄되고 남은 게 얘랑 얘라고요. 이거 얘가. 자, 그럼 여기서 만약에 바로 푼다면은 아, 얘는 바로 상쇄되는 애들이네. 그럼 여기 작은 거를 작은 데 집어넣은 게 제일 작은 숫자일 거 아니에요. 그럼 뭔 거야?
1,
1이고 큰 거를 제일 큰 데 집어넣은 게 제일 큰 숫자란 말이야. 11분의 여기 10 집어넣으면은 11분의 1 아니야. 여기까지 돼. 그럼 여기 계산 결과물인 거고 여기 계산해주면은 11분의 몇인 거야?
10,
그쵸? 11분의 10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까지 F1을 넣어서 나 계산을 했을 때 11분의 10이 나왔다는 거고 여기 더하기 C가 아직 있는 겁니다. 여기도 더하기 C가 있고요. 더하기 C가 있고 여기도 더하기 C를 했을 때 결과값이 몇이었단 얘기야?
1,
1이었다 이런 얘기 아니야. 아, C가 지금 몇이구나? 11분의 1이어야 11분의 11이 돼서 1이 되겠죠. 난 F0의 값을 구하라는 거는 C를 구하라는 거니까 답이 11분의 1이 되는 거예요. 해보세요. 나중에. 그 뒤에다 눌려봐. 마우스를 눌려봐. 오케이. 자, 90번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요런 거는 그냥 주는 게 아니니까 잘 체크하시고 fx 플러스 integral xfx dx가 저런 식이 나온다. f2의 값이 몇입니까? 일단 integral이 있는 것도 좀 힘들기 때문에 양면을 그냥 미분을 할게요. 미분하면 f prime 뭐가 되는 거야?
3,
x가 될 거고 더하기 얘는
F,
그치, x fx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여기는 3x 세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제곱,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럼 일단은 여기서 내가 바로 뭔가를 얻어낼 수는 없는데 다항함수로 했고 그럼 f prime과 이 f가 3차식이 나왔다는 얘기 아니야. 이렇게 두 개 더해가지고. 그럼 우리한테는 차수를 주고 있는 거야, fx를. 얘가 뭐 예를 들어서 뭐 n차였다. 일단 최고차가 지금 몇 차인데?
3차,
3차잖아요. 그럼 여기서 3차가 발생할 수는 없고 얘보다 차수가 낮은데 이 말 이해가? 잠깐만. 그러면 여기서 3차가 나왔다는 거고 여기 x가 나왔으니까 fx가 몇 차야 되는 건 거야?
2차,
그치, f가 2차라는 거를 지금 주고 있는 겁니다. 그걸 읽어내셔야 돼요. 그럼 fx를 내가 지금 뭐라고 세울 거냐면 어쨌든 그 3차 항이 여기서만 발생했을 거고 그게 3x 세제곱이 됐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fx의 x제곱의 계수가 몇이어야 되는 거야? 3이어야 말이 되는 건 거죠. 그래야 3x 세제곱 시작할 거고 그럼 뒤에 뭔지 모르고 뒤에 뭔지 모르는 거지 아직. 그럼 일단 f'x도 위에 식에 맞게 일단 써놔요. 그럼 몇 x?
6,
플러스 a잖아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6x 플러스 a랑 여기 x 곱해줘서 써주면 세제곱 ax 제곱 플러스 bx 이렇게 됐을 거고, 그럼 계수 비교하는 거야. x 세제곱이고 ax 제곱이고 b 플러스 6x고 플러스 a다 이런 얘기인 거 아니야. 그럼 지금 a는 몇이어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어야 되는 거죠. 둘 다 보면. 그 다음에 얘는 지금 7이어야 되니까 b가 몇이 되는 건 거야?
1.
1이 된다. 그러면은 a 값 나왔고 b 값 나왔으니까 f2 구할 수 있겠죠. 할 수 있겠지. 자, 눌려주시고 눌려주세요, 나. 자, 연속함수 fx의 도함수가 이거일 때, 자, 연속함수 문제를 잘 읽어내셔야 됩니다. 자, f'x가 저렇게 절대값을 표현하고 있을 때는 구간을 나누셔서 함수를 따로 보시면 돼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0보다 작을 때를 따로 보라고요. 그럼 일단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절대값 x가 어떻게 나와?
그대로.
그대로 나오죠. 그럼 2x-x니까 재윤아 뭔 거야? 옳지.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로 나왔을 테니까 3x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때 f0이 마이너스 1이다. 요걸 가지고 내가 적분을 그냥 하는 겁니다. 부정적분을. 아, 그러면 어떻게 됐을 거냐면 0보다 큰 구간에 대해서는 저 x 일단은 부정적분하면 뭔 거예요? 2분의 1x 제곱이잖아요. 그 다음에 적분상수 나올 건데 밑에도 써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좀 구분하시고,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이고요. 그 다음에 저기 있는 적분해주면 뭔 거야? 2분의 3x 제곱이죠. 플러스 c2 이렇게 되겠지. X가 0보다 작다. 자, f0이 마이너스 1일 때 저거 저거 값을 구해주세요. 연속한댔으니까 지금 0에서 구간이 나눠지고 있잖아. 여기 0 집어넣은 것도 마이너스 1이고 여기 0 집어넣은 것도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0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이라는 말 자체가 이 적분 상수가 마이너스 1이다 이런 얘기고, 여기도 적분 상수가 마이너스 1이다 이런 얘기인 거겠죠. 연속함수라는 게 힌트 주고 있는 거고, 마이너스 4를 넣었을 때 여기 들어갈 거고요. F2는 여기다 집어넣어서 값을 구해주시면 돼요. 돌려볼까요? 자, 연속함수 fx의 도함수가 f'x가 이렇게 생겼다. fx가 그래프가 원점을 지났는데 f3을 구해주세요. 상수함수랑 1차 함수가 끊긴 거 아니야. f'x를 식을 세워볼게. 자, 2라는 곳에서 기점으로 바뀌고요. x가 2보다 작을 때 그때 다 상수함수인데 다 몇인 거야?
2,
2죠. 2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2보다 뭐 크거나 같을 때를 씁시다. 자, 얘는 기울기가 지금 딱 몇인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죠. 이만큼은 증가했다가 이만큼 내려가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x에다가 지금 4,0을 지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4,0 지나고 싶으면은 여기 플러스 4 이렇게 쓰면 되겠다, 맞지? 그럼 이걸로 fx식 세워주면은, 잠깐만. 자, 쌤한테 주시고, 자, 잘했어. 자, 여기다 제출해봐봐. 진경이, 저기 민주 오면 쌤한테 빨리 오라 해라. 민주 와 있나?
네. 아니요?
빨리 오라 해. 자, fx는 또 부정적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적분하면 뭔 거야? 얘 적분하면 뭐죠?
2x
2x 플러스 c1 이렇게 쓰겠죠. 그 다음에 얘 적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4x 이렇게 되겠죠.
4x
자, 얘도 지금 뭐라 했냐면 fx가 뭘 할 거래? 맨 앞에 뭐라 적혔어요?
0
연속한댔잖아. 그리고 0,0을 지난다 했거든요. 그럼 거기서 일단은 두 개는 나와. 0,0은 여기 들어가는 거죠. 여기. 이제 0 집어넣어서 0 나오고 싶으면 C1이 몇이라는 거야?
0
그치, 얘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연속함수를 했으니까 2에서 값이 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두 개의 2를 집어넣을게. 여기 집어넣으면 몇인 거야?
4
4고 여기 2 집어넣어주면은 2 플러스 플러스 옳지.
마이너스 8
그럼 얘가 지금 6이니까 C2가 몇이어야 돼?
마이너스 2.
옳지. 여기가 마이너스 2인 거예요. 그럼 F3의 값을 구하라. 구하면 되겠죠. 올려볼까요? 자, 796. 이게 지금 표현이 어색해서 모르는 건데 요 표현이 지금 어려운 거죠. 자, y는 fx 위에 임의의 점 x, fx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이 말 자체가 f'(x를 얘기하는 거죠. 임의의 점 x, fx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이게 f'(x인 거고 이게 지금 x제곱에 정비례한다는 게 뭐냐면 x제곱과 정비례하면은 요런 형태란 얘기인 거예요. X가 증가할 때마다 y 값이 계속 똑같은 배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x제곱이 ax제곱과 같다. 그럼 fx가 두 점 저거랑 저걸 지날 때 그럼 이걸로 내가 부정적분 해주시면은 3분의 ax 세제곱 플러스 c 이렇게 써질 거 아니야. 그거 지금 모르는 게 두 개죠? 그래서 좌표를 두 개 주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1,0을 지난댔으니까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3분의 a 플러스 c인데 그게 0이고 f0이 마이너스 1 했으니까 그냥 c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인 거 아니야. 그럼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셔서 a가 구해가지고 완성시킨 다음에 마이너스 2가 구할 수 있겠죠. 올려볼까요?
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다항함수 fx에 대하여 방정식 저거의 모든 근의 곱은, 자, 일단은 어떤 n지부터 봅시다. 무한대로 가고 있고 이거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죠. 그게 지금 4로 저에게 휴대폰을 주십시오. 빨리 들고 오세요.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수렴을 했단 말 자체가 지금 분모 분자의 차수가 어떻다는 얘기인 건 거야?
같다.
같다는 얘기죠. 그럼 f prime x가 지금 뭘로 출발하는 거냐면 4로 지금 수렴했으니까 시험지는 아, 빨리 가져와야 돼. 몇 x로 출발하는 거야?
4x.
그렇지. 자, 4x 플러스 일단 4x 플러스 일단 놔둘게요. 자, 밑에 거로 아니다. 자, 바로 쳐. 자, 요렇게 한번 놔둬볼게. 자, 이때 우리가 부정적분 할 수 있죠. 자, fx는 저기서 먼저 얻자. 보세요. 밑에가 0분의 0극한 아니야. 2 집어넣으면 0 나오는데 수렴했으니까 f2도 몇이어야 되는 거야?
0.
0이고 이 세팅 그냥 f prime 2를 주는 겁니다. 로피탈을 바로 쓰셔도 되고요. 이 밑에 거 미분하면은 뭔 거야? 이 미분하면 1이잖아.
1.
1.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f prime x가 됐겠죠. 2 집어넣으면 f prime 뭔 거야?
2.
2가 1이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이젠 바로 읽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 보면 아, f2가 0이네. 그 다음에 이 f2가 0이니까 여기 f2 깔아가지고 이게 지금 평균 변화율이니까 x가 2로 갔을 때 f prime 2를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됩니다. 나 같은 경우는. 그럼 사실 a라 둘 이유가 없어. 아, 이 prime 함수 2를 집어넣으면은 1이 나와야 되는 거구나. 1차 함수인데. 그럼 여기 2 집어넣으면은 8이니까 1 나오게 하고 싶으면 뒤에 몇이 있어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7이 있어야 되는 거겠죠.
7.
그럼 fx 이제 부정적분 해주시면은 자, 이거 적분하면 뭔 거야? 2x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c인 거고 2 넣으면 그냥 생 f 2 집어넣으면은 0 나온다며.
제곱. 7.
2 집어넣어 주시면은 8 마이너스 14 더하기 c인 거 아니에요. 이게 0 나오고 싶으면 c 몇이어야 되는 건 거야?
6.
그치. 아, 이게 6이구나. 그래놓고 내보고 구하라는 게 fx는 0의 모든 근의 곱이라 했으니까 이 방정식의 근의 곱을 구하라는 얘기죠. 그럼 사실 2분의 6으로 계산하시면 되죠? 알겠지? 자, 넘어갑시다. 올려주세요.
자, 미분 가능한 함수 y는 fx에서 x의 증분을 델타 x, 델타 x에 대한 y의 증분을 델타 y를 할 때 저거는 사실 우리가 배운 꼬라지 자체가 이거 말고 없습니다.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죠. 이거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기울기라고 하는 거고 뭐 다른 말로 이제 평균 변화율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해가? 근데 이거를 우리가 델타 x를 0으로 보내버리면 여기에 무슨 뭐 좌표가 있었고 여기 무슨 좌표가 있었다고 치자. X 증가량, 이게 x 증가량이야. 그 다음에 y 증가량이 세로축이 y 축을 담당하니까 이게 y 증가량이잖아요. 얘분의 얘를 하면 우리가 이 직선의 기울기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델타 x를 계속 줄여가면은 이 점이 점점 다가오겠죠. 이런 식으로. 점이 다가오고 점이 다가오고 거의 0에 가까워지면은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델타 y를 계산해주면은 이게 순간 변화율이 되는 건 거죠. 그게 f prime x입니다. 여기까지 되겠죠. 요걸 일단 정리를 해놓으시고, 그럼 이제 저 식을 봤을 때 델타 y가 뭐 어쩌고 저쩌고 적혀 있는데 델타 x가 일단은 저 우변에 두 개 다 깔려 있으니까 델타 x를 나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는 꼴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나눠주고 여기가 ax 플러스 3 바로 뗄게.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3 델타 x의 제곱 한 개 남은 거 아니야. 아니, 한 개 남았잖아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델타 x를 어디로 보내면?
0으로.
0으로 보내면은 이게 뭐가 되는 건 거야? f prime x가 되는 거고, 여기서 지금 델타 x가 0으로 간다는 거는 2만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만 남는 거야? ax 플러스 3이 남는다.
3.
이 식을 주고 있는 거죠. 그럼 f0이 0이고 f1이 0일 때 f-1 값을 구해라. 자, 이거 부정적분 해주시면은 fx는 얘 적분해주면 뭔 거야?
2A 2분의 A
2분의 ax 제곱 플러스 그렇지.
3x.
그러면은 0 넣어서 0 나온다. 1 넣어서 0 나온다 해서 a까지 풀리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까지 구해주시면 됩니다. 물려봐봐. 한번 물려줘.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좀 꺼봐봐, 지금.